아닌데? 아닌데? 산타 괴물?
내꺼?
아, 없어 우리.
프리모스크.
어디 갈까요? 프리모스트? 아, 예.
가자.
자,
자, 일단 몇 명 오나 보고.
Let's get it on.
하나, 둘, 한 팀밖에 안 온 것 같은데?
네. Let's get it on.
님 어디 가요? 내려야지.
내리고 있는데요?
아니, 아니, 창고 쪽으로 내려야지.
창고로? 핑이 창고 아니잖아. 난 카페로 가고 있지. 창고로 갈까요? 어, 창고로 가지 뭐 그러면. Let's get it on.
이 새끼 어디 갔어? 어, 내, 내 옆에, 내 옆에. 한 명 내 옆에.
오, 존나 많아 근데.
한 명 어디인지 모르겠어. 총 없어!
여기도 총이 없어. 쓰레기야.
온다, 온다.
아, 당황스럽네. 연막탄.
살려줘. 내 앞에 왔어.
아, 총이 없어. 주먹밖에 없네. 안 돼. 간다. 아, 씨발.
범고래들은 바다표범을 곧장 죽이지 않고 잠시 동안 갖고 놀기로 합니다.